헤드를 잘 던지고 뿌리기 위해서는 왼손 세 손가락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클럽을 짧게 잡고 세 손가락만 잡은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를 닫아줍니다. 근데 뭘로 닫냐면 이 세 손가락을 왼쪽으로 비틀어주는 거예요. 요걸 이용해서 클럽을 던져주고 닫아주고 하는 건데, 자꾸 오른손을 이용해서 손목을 빨리 펴거나 덮는 동작을 한다면 다운스윙에서 클럽 헤드가 아웃에서 in으로 클럽이 덮어지면서 출발이 왼쪽으로 심하게 가게 돼요. 세 손가락으로 클럽을 던져주게 된다면 클럽 헤드가 내 몸 앞에서 부채꼴 형태로 in to in으로 빠져나갈 수 있게 돼요. 지금처럼 이 왼손을 비트는 동작이 익숙해져야 되는데 이게 익숙하지 않을 때는 오른손으로 확확 덮어버리는 미스가 많이 발생하니까 왼손 세 손가락을 이용해서 클럽을 던져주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힘보다는 민첩하게. 그래야 뒤에 있던 헤드가 찔러가면서 휘둘러져요, 클럽이.